잘 들린다.
잘 들린다. 자, 탑상대 점화가렌이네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점화가렌. 조합은 저쪽에 좋아 보이긴 한다. 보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오버파밍을 신경 쓰나 본데 그럼 안 하면 그만이죠. 그래도 해봐. 아, 가렌이 막고 있기 때문에 오버파밍을 일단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으면 하고, 아, 못하면 안 하면 돼요.
다 돼가는군.
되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 무조건 하려고 안 하셔도 되니까. 님들 근데 제가 지금 영상 초반 보니까 미리 말하는 건데, 이제 제가 현생 하는 일이 이틀 당직 쓰고 하루 이게 휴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하루 휴무 때 이제 게임을 녹화해서 이제 영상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좀 아프네.
그래서 영상 주기가 조금, 시간은 고정으로 할 건데 주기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좀 노력을 하겠습니다 일단. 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라인은 그냥 계속 미세요. 어차피 가렌도 나한테 붙어야 돼. 근접챔이 차라리 신지드한테는 나아요. 어차피 싸워야 되는 거라. 자, 넘기고 평타 치고 한 대 더? 안 죽을 것 같죠? 안 죽을 것 같은데? 아비. 이게 다이브 치기가 애매한 게 넘기려고 할 때 침묵 걸려서 못 넘긴 채로 포탑에 맞아 죽을 수도 있어. 가렌은 살짝 애매한 게 저렇게 킬을 못 내서 살려두면, 잠깐만요. 아이고, 살려두면 도란방패랑 패시브로 피를 계속 채운단 말이야. 아이고, 잠깐만, 이거, 이거 위기인데? 위기야.
섞을까 그것이 문제로다.
미니언 뒤에 숨어. 아, 이거 가렌 죽일 수 있었는데 좀 어떻게 안 됐나? 아, 미니언이 맞아 죽게 해보려 그랬는데 안 되네. 아깝다.
잘 들린다.
좋아. 득을 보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그나저나 리신이 삼 렙경을 왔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이거 라인 몸대고 막는 것 좀 어떻게 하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건데. 넘기고 평타. 넘평이 은근히 셉니다. 못할 때도 있지만 할 수 있을 때는 그냥 가급적 계속 해줘라.
섞고 섞고
밀어놓고 일단 빠지고 신발 하나 사자. 아, 청갑옷을 하나 살까? 에이피가, 에이디가 네 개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 아! 아! 아래! 아래! 아이고, 씨. 최선이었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잘 들린다.
자, 님들 원래 제가 초반 라인전 때 에이피가 세든 에이디가 세든 마방템이나 방템을 잘 안 가잖아. 근데 리신이 지금 top을 계속 본다. 듀오인지 모르겠지. 아무튼 top을 계속 보기도 하고 두 개가 에이디니까 예의상 하나 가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있고 없고 차이가 큽니다. 작지 않습니다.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벼. 한 대 더. 자, 라인 밀어넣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차하면 넘기기 평타 정확하게 이상한 상상을 지금이니! 오케이.
뭐 있다.
오케이, 아주 좋았어. 좋습니다. 방금 리액션에 저희 강아지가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네요. 미리 빼고
섞을까 말까.
집 가서 가면 하나 살 겁니다. 신발을 안 사고 있는 이유는 가렌이 알아서 덤벼주니까. 예, 신발 조금 늦게 살게요. 원래 신발 빨리 가라고 했지만 이번에 늦게 가도 될 것 같아.
제압되었습니다.
자, 밑에나 볼까? 아, 랜턴을 거부하는 플래시 아주 좋아. 서로를 절대 안 믿는 거죠. <laughs> 서로를 절대 안 믿는 거죠.
잘 들린다.
역시 남 탓을 할 수도 있죠. 우린 남이니까.
야, 템이 이렇게 나오면 가렌이랑 일 대일 매치에서는 질 수가 없어. 진짜. 우리 엄마가 모니터 뽑지 않는 이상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질 수 있는 구조가 아니지. 가면에다가 청가보도 하나 살포시 얹어줬는데 이걸 진다? 말이 안 된다고. 자, 넘기기 평타 아주 데미지가 어? 쭉쭉 들어가죠? 자, 대신에 그래도 포탑 앞에선 까보면 안 되죠? 어! 아, 반, 방금 얘기했는데 씨. 아, 그치만 이거 어떻게 참아. 신지드로 상대를 압박할 수 있는 상황이 흔한 줄 알아? 흔하지 않아. 올해 다시 안 올 수도 있어. 아니, 이게 포탑에 뭐가 이렇게 있길래 포탑을 소중히 아끼는 걸까? 너 죽는다 진짜. 야, 이거 탈리아한테 다이브 하자고 그냥. 잠깐만, 쟤 피 어땠냐? 어, 할만한데. 쟤 이제 궁이 있기 때문에 리신 와도 반갈낼 수 있어요. 한 번 더 와봐라 그냥. 여기 열매가 있다 없다? 있다. 아, 근데 신발 없으니까 느리긴 하다. 역시 신... 아! 자, 탈리아님? 탈리아님? 어, 궁을 좀 너무 늦게 쓰신 것 같아. 어, 어디 가세요? 어, 탈리아님? 아이.
잘 들린다.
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얘네는 아직도 집을 안 가고 우리를 능욕하고 있는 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시간이 다 돼가.
아, 이거 건방진데? 뒤질래? 안 죽나? 죽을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친놈이네. 나의 억울한 죽음에 감명받았나?
시간이 다 돼가는군.
자, 가렌 아직 부활 안 했고 유충 나, 유충 먹었으니까 좀만 더 까다가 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줄 더 깔 수 있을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면 오늘 결대로 넘기고 우린 할, 할 일하면 돼 이렇게. 자, 결대로. 아씨, 새끼 또 왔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아, 왜 이래 진짜. 아우 씨. 아, 진짜 마나 있었으면 진짜 리신 죽였다 진짜. 아, 듀오인가봐. 아, 확인, 확인을 못하겠네 듀오인지.
잘 들린다.
아, 친형제여도 저렇게 안 봐줘. 아, 이제 미쳤나봐.
좀 아플 거야.
보자. 일단은 궁 유체화 다 없으니까 조금 사릴게. 근데 자꾸 말로는 그렇게 하면서 하면 안 사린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그치만 템 쪽으로 우위를 점해서 딜교를 이기니까 참을 수가 없네. 어우, 가렌 티아멧?
시간이 다 돼가는군.
바텀이 터졌고. 근데 제가 요즘 받는 질문 중에 그게 있습니다. 신발 헤르메스나 닌탁 어때요? 하는데 그냥 신속신 가지고 방마저템을 따로 사는 게 나아요. 신, 신지드는 어쩔 수 없이 신속신이 필요한 챔프예요. 어쩔 수가 없어.
가고 있다.
저거 한 대 톡 치면 깨질 것 같은데. 아, 자꾸 이번 판 컨셉은 뭔가 욕구를 찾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밑에 사고 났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근데 저 조합은 내가 잘 크면 탁, 탁 치고 돌진이 가능해서 어떻게든 뚫을 수가 있어. 신지드가 그래도 커버할 수 있는 bottom champ들이다.
적을
오케이, 오케이, 빠져, 빠져. 한주 좋아. 오케이.
잘 들린다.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즘 선 리안드리 라일라이 뭐 가는 게 좋냐고도 댓글이 달리는데 일단 제가 해본 결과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리안드리 갑시다. 예, 리안드리의 체력에 달려있는 이상 리안드리는 신지드의 예, 거의 와이프 같은 존재다. 안 갈 수가 없어. 가야 돼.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아우, 열무 앉아봐. 앉아. 열무 앉아. 앉아, 앉아. 녹화하고 있어. 좀만 기다려. <clears throat> 모니터에 대고 계속 혼자 떠드니까 강아지가 저 새끼가 드디어 정신을 놨구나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시간이 다 돼가는군.
갸우뚱하면서 자꾸 쳐다보는데 원래 그랬으면 모르겠지만 한동안 안 하다가 갑자기 이러니까 약간 주인이 드디어 추위를 탔나 뭐 이런 거지.
보고 있다.
루시안은 신지드로 할 때 넘기는 거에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희망이 있어. 희망이 없지 않아. 자, 지금 조심해야 될 거는
섞을까 말까.
이 대 일이 할만하긴 한데 이제 가렌이 점화궁이 있잖아. 가렌 일격 필살이죠. 그 타이밍이라서 조금 그렇네. 그리고 지금 우리 탈리아 bottom, 어, 여기 보였네요. 그럼 이제 뚫으면 돼.
학살 중입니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계속 얘기하지만 확실한 킬각이 아닐 땐 넘기고 나서 다음 넘기기 쿨 돌 때까지는 사려야 된다는 거임.
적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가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잘 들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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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데. 아,
섞고
이러면 나가린데. 아, 이거 이러면 사고가 큰데. 저거 끈끈이로 끊긴 게 아니라 지가 끄는 걸 거예요. 원래 끈끈이로 저, 그거, 저거, 저거, 저거 귀환 안 끊깁니다. 내가 알기로는.
시간이 다 돼가는군.
내가 뭐, 아씨. 그래, 끄는 이유가 있었구나. 인정한다. 으, 지금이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지가지 한다. 응? 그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이거 씨, bottom 위험한데. Bottom 더 죽으면은 안 되는데. 용한타? 용한타 구? 피즈가 잘 커서 그래도 좀 다행이긴 함. 위에 삼 에이피 잘 크고. 고고고고 치셈 치셈. 전령 주워. 그냥 용 먹어. 용트코인으로. 비트코인 망했죠? 자, 그냥 용으로 가자. 쉣. 아, 내 이 차 포탑 나간다. 아이고, 동네 사람들. 아이, 아이씨, 궁을 자랑용으로 쓰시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나이스 나이스. 아닌가?
더블 킬.
어, 좋아요. 드디어 십오 분 동안 두드려 맞다가 드디어 bottom 이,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가고 있다.
아, 가렌이 안 싸워주네. 야이씨, 저마든 가렌이 안 싸워주면 누구랑 놀아야 되냐 나는. 이씨, 전령도 먹힌 상태라 뭐 이게 싸움 비빌 만한 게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내려가 볼까요 우리도? 저거 못 살리, 어, 살리나? 오우야. 가자 우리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음 거 다음 거. 신지드 믿어. 아니, 쟤 몸이 약해. 좀 어떻게 해봐. 뭐야? 야, 뭐냐 저 반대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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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나왔다. 야, 야, 야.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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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이 개새끼들. 아니, 아니, 아니. 아. 어? 어, 이 새끼들 봐라. 몰칸가? 아이씨, 몰래카메라요? 열무. 몰래카메라야, 이거? 응? 형 그렇게 쳐다보지 말고.
가고 있다.
아니, 이러니까 티어 어디냐고 댓글이 달리지. 아니, 씨. 아니, 못한다라는 느낌보다는 성의가 없다고 해야 되나? 나, 그, 스킬 쏘는 거에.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저거 존냐 하위템 써도 각이 안 나왔어. 한 명이라도 백업을 와줬으면 어떻게든 했는데 써도 바로 죽을 것 같은 각이었어가지고 아꼈습니다. 어차피 이 코어로 전혀 안 가고 삼 코어로 갈 거거든요. 이 판은. 균생 가고 나서 올릴 거라. 자, 용 일 분. 아, 네, 유체화 있는 타이밍 없는 타이밍이 신지드가 조금 힘이 떨어지는 게 커서 걱정이네. 가볼까?
시간이 다 돼간다.
그러니까 용 치는 건 알겠어. 알겠으니까 그 전에 뭔가 저렇게 힘을 빼줄 수도 있잖아, 그지? 지금? 끈끈이 넘기고. 오케이. 자, 저는 귀환 타서 이렇게 올게요. 저거 가름 막아야 되니까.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음, 자신 있냐? 숨어 있긴 한데 자신 있어? 오케이, 이러면 바론 가능? 고? 고? 아, 님들 근데 <clears throat> 하나 오해하시지 말아야 될 게, 나는 잘했는데 팀이 못하고 있다, 이건 아닙니다. 저도 뭐 많이 죽었어요.
야, 그래 상체가 잘해주니까. 제가 데스가 높지만 영양가는 높다 아무래도. 자, 이제 신지드가 진짜 셀 타이밍이죠. 이 코어 반에 국립체와 점화 돌고 다음 한타 때 해줄 게 많다. 어?
시간이 다 돼가는군.
진짜 많다잉. 믿어봐잉.
가고 있다.
난가? 나 아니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용 세 개일 때 뭔가 합시다. 썸 안 질 텐데. 피즈랑 신지드가 잘 컸는데 루시안이 잘 살 수 있는 확률은 적지.
섞을까 말까.
무조건이란 없지만. 어?
잘 들린다. 돌리고 섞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 들린다.
전장의 지배자.
아, 엄마 집에 엄, 엄마 오셔가지고 마이크 끄고 잠깐 인사하느라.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예.
시간이 다 돼가는군.
게임한답시고 집에 오신 거 쌩까면은 그렇잖아요, 그죠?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혼자 살지 않기 때문에
가고 있다.
괜찮아. 그래 초반에 설명 많이 해놨으니까 이후에 마이크 없어도 괜찮을 거예요 아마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근데 또 성과를 못 낸 게 아쉽. 아니 왜 이렇게 못 뚫지 우리 팀? 내가 너무 혼자 들어가나? 안 들어가면 뭐해 여기서. 지킬 게 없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킬 게 없고 지키고 싶지도 않고 그게 요점이에요. 지킬 만한 가치가 있으면 달려들어서 지켜주는데 불러야 돼. 계속 저쪽 수비하니까 강제로 오게끔. 아, 안 오고 배겨? 지금 오 대 오 쾅은 이길 것 같아. 어, 오 대 오 쾅 하자고 지금 친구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아이고, 녹화하기 더럽게 힘드네. 제약이 너무 많아.
시간이 다 돼가는군.
저쪽 파밍할 틈을 줘서는 안 돼. 설령 뺏길지언정 다 죽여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싸우면 이길 거 아니야, 그지? 아, 좀 바로 너무 센 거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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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무 아파. 벌써 반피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가렌 하는 짓 봐. 하루 종일 backdoor 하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 판은 게임이 좀 어지럽다. 지저분하다 해야 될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들린다.
용 나왔으니까 용 가면 되는데 여기서 다 추, 추잡하게 이러고 있어. 텔 있으니까 와드만 해주면 날아갈게. 일단 top 일 차도 안 깠기 때문에 일 차는 까야 되거든요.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상이라면 나 저기로 달려들겠지. 나한테 안 오고?
시간이 다 돼가는군.
얘 가렌이 끊을게. Q로 찍으면 침묵 걸려서 텔이 끊겨. 오오오, 왜 이래 왜 이래. 돼지의 드래곤.
또 있다.
아, 얘한테 공유체어 저마 스펠을 쓰고 싶지가 않아. 에이, 돈이 애매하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아, 가렌이 그냥 주구장창 혼자 사이드 밀어. 저 극딜템 올리고. 무섭다. 원래 저런 사람 제일 무서워.
섞고 섞고 돌리고
우직하게 한, 한 그거 한 라인 쭉 미는 사람. 막 피오라 카밀도 아니고 막 가렌으로 저렇게 하니까 더 무서운 거예요. 이 차 깎고
잘 들린다.
보자.
전장의 화신.
자, 이러면 우리 이쪽 밀게요. 게임이 약간 어수선 할지언정 이기긴 해야 될 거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저거 끌었으면 인정인데. 까비. 자, 이쪽 강제로 일단 열게요. 아, 이거 맞췄어? 아이고, 맞춰서 포탑 데미지 들어갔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음 미드. 이거 까고 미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키고 루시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루시안 넘기는 거 크게 어렵지 않아요. 물론 쉽지도 않겠지만 다른 원딜에 비하면은 난이도가 좀 괜찮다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시고.
그것이 문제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기세로. 아, 이게 진작 끝날 게임이야. 되게 오, 지저분했었어, 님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